안녕하세요. 대림원예종묘 유하준 부사장.
김두현 상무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새로운 장미를 소개시키려고 자리했습니다.
네, 저희가 뭐 작년부터 말씀드렸지만 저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에버랜드 로즈가 드디어 이렇게 출시가 됐습니다.
네, 삼성 에버랜드에서 육종한 에버로즈.
네, 저희가 티엔랑 장미도 소개하고 다른 여타의 장미들도 많이 소개했는데 오늘은 뭔가 감회가 새롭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개발한 이렇게 장미 품종이 있다는 게 너무 기분 좋아요.
그러면은 이 에버로즈에 대해서 모르셨던 분들도 있을 테니까 에버로즈의 특징들을 간단하게 얘기해 볼까요?
에버랜드 로즈의 이제 장점이라면 이제 봄부터 가을까지 이렇게 지속적으로 개화를 합니다. 지금도 이제 여름 시즌이기도 한데 저번 여름에도 7월 달이죠. 거기도 계속 꽃이 지금 피고 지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여기 농장에서 얘기 들어보니까 꽃을 deadheading하기 무섭게 밑에서 계속해서 또 슛 꽃들을 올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저희는 출고하기 전까지는 deadheading 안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deadheading을 하면 꽃이 또 빨리 피어버려서 그 시기를 맞추기 되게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또 다른 장점은 우리가 요즘 유럽을 다녀보든 중국을 다녀보든 요즘 또 트렌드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관리형 장미라고 그러죠.
네.
네, 일반 정원 장미도 많이 심지만 이 저관리형 장미들의 장점은 뭐 약을 안 줘도 된다는 점, 그리고 꽃이 지속적인 개화를 하고 이렇게 깔리기 때문에 울타리용이나 이렇게 그라운드 커버용으로도 아주 보기 좋습니다.
네, 그리고 더욱이 이 에버로즈가 중요한 의의가 있는 게 육종 단계에서부터 이렇게 테스트를 우리나라에서 해서 우리나라에서 강한 추위와 아주 무더운 여름을 견뎌내며 나온 아이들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환경에 가장 적합한 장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에버스케이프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생육 환경만 잘 맞춰준다면 약을 거의 하지 않아도 되는, 기존의 장미에 대한 우리가 선입견이 약을 많이 줘야 돼, 키우기 어려워 이지만 요 에버스케이프 시리즈만큼은 이렇게 약을 거의 하지 않아도 키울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육종을 할 때 정원 장미는 오전에만 향기가 좋고 오후에는 향기가 강하지 않아 라는 말도 있어서 육종 단계에서부터 향이 오전부터 오후 내내 가기 위해 또 이렇게 개발된 품종입니다.
네, 그리고 에버랜드에서는 매년 장미 축제를 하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이게 장미 축제를 하는데 오전에만 향이 있고 오후에 향이 없으면 또 장미 축제에 오신 분들이 향을 잘 못 즐기니까 육종 목표를 그렇게 잡으신 것 같아요.
네, 저희가 또 많은 시리즈를 준비해 봤는데 이게 대표적으로 에버스케이프 시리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퍼퓸 에버스케이프입니다.
지금 앞에 보이시는 건 네, 또 이 퍼퓸 에버스케이프가 또 자랑할 만한 장점이 또 있죠.
아, 네, 세계가 인정한 장미입니다. 일본의 기후 국제 장미 콘테스트에서 2022년도에 금상을 받은, 세계에서 인정받은 그러한 장미입니다. 이 일본 기후 장미 콘테스트는 세계적으로도 인정받는 장미고, 무려 2년간이나 테스트 재배를 통해서 그 중에서 뭐 내병성, 내한성, 내열성, 향기, 색감, 화형 등등을 여러 가지를 종합해서 봤을 때 가장 우수한 장미에게 주는 상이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또 로사 오리엔티스로 유명한 이제 기무라라는 라이센스 회사에서 이 장미를 보고 반해서 또 라이센스를 계약했을 정도입니다.
어떻게 보면 장미로 있어서는 우리나라보다 훨씬 선진국인 일본에서도 인정받고 일본에서도 이제 유통이 되기 시작한 그러한 장미입니다.
자, 아까까지는 퍼퓸 이스케이프를 만나봤는데 지금 이렇게 실시간으로 출고가 이루어져 있어서 이렇게 구멍이 생기고 있습니다.
네, 많이 빠지고 있어요.
네, 그래서 수량이 얼마 없으니까 내가 원하는 품종이 있다면 어서 빨리 독점하셔야 됩니다.
네.
자, 여기를 보시면 또 여러 가지 색깔이 이렇게 피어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거는 한 가지 장미입니다. 옐로우 익스케이프라는 품종이고, 이 품종의 특징은 노란색으로 피었다가 이렇게 하얗게 변해가요. 근데 또 얘도 연속 개화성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렇게 한 나무에서도 여러 가지 색깔을 보일 수 있습니다. 또 꽃 마디가 되게 짧기 때문에 얘도 전지 없이 키우셔도 이렇게 풍성함을 자랑할 수가 있습니다.
네, 어쨌든 저관리형 장미 에버스케이프 시리즈이니만큼 내병성 그리고 전지에도 용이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요거는 피치 에버스케이프. 이 에버스케이프 시리즈에서도 퍼퓸 에버스케이프, 옐로우, 이렇게 피치, 루나, 카니발, 가든 에버스케이프 다양한 색깔이 있거든요. 그래서 피치도 있고, 요 앞에 보이는 거는 색감이 노란색으로 진짜 예쁘네요. 요거는 에버스케이프 시리즈가 아니라 페스티벌 시리즈이지만 요것 또한 내병성, 내한성, 그리고 연속 개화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네, 일반적으로 저희가 이게 노란 계통의 장미라고 생각하면 열에 약하거나 아니면 꽃이 빨리 져버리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 또한 역시 우리나라 기후에 맞춰서 나온 장미이기 때문에 이런 노란빛의 느낌을 여름부터 가을 내내 감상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무엇보다 일반 찔레와 다르게 꽃이 크고 향기가 되게 좋아서
아, 향기가 좋네요.
장미로서 내 집 정원을 매 여름 예쁘게 꾸밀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자, 또 여기 보시면 또 이렇게 핑크색 이 몽알들이 또 많이 펴 있습니다.
옴브레 핑크입니다. 요거는 웨딩 시리즈. 이게 에버로즈에서도 이렇게 시리즈가 컬렉션이 따로 나눠져 있는데, 요거는 웨딩 시리즈, 이렇게 결혼식을 연상케 하는 그런 시리즈입니다.
네, 이 밖에도 다양한 품종들이 준비되어 있는데 저희가 아무래도 첫 출시인 만큼 수량이 그렇게 많지 않고 에버스케이프 시리즈로 좀 많이 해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이 올라올 때쯤이면 아마 품절되어 있는 상품도 좀 있을 겁니다.
네. 하지만 실망하지 마세요. 네, 내년 봄에도 다양한 품종들이 준비되어 있고, 또 앞으로도 나오는 새로운 품종들이 더 기대되는 에버로즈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내 정원에 한번 이 국산 장미를 한번 심어보는 것도 되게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아요.
네, 많이 사랑해 주세요. 안녕.
Ooh, ceilings are gray, you make 'em move. Blue like a summertime sky, you're cool like a lover on ice. Ooh, ooh, I like the way you like to move. Pull me in, summer so hot, got me upside down, baby. I'm all in, falling apart. Whenever you're around, it's true. Don't you feel it too? Heartbeat go like boom, boom, boom. You're all I wanna do. Ooh, ooh, I like the way you like to move. Ooh, ooh, ceilings are gray, you make 'em move. Blue like a summertime sky, you're cool like a lover.